반갑습니다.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가 태어나기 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비쌌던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자, 에쿠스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 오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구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뭐 일 년에 몇천 킬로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 휀다와 뒷도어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에 현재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자, 에쿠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습니다. 장점이 엄청나죠. 일단, 어, 굉장히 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디자인 굉장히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모습을 하고 있고요. 뭐 넓은 실내 공간으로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뭐 운전자뿐만 아니라 온 가족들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또 뿐만 아니라, 어, 연식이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반자율주행부터, 어, 이렇게 첨단 옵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운전하시면서 안전하고 편의성이 굉장히 좋고요. 또 무엇보다 최고인 게, 자, 대한민국 최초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승차감, 정숙성만큼은 세계 어떤 차와 비교를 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정말 훌륭한, 어, 장점이 있습니다. 운행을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나 옆에 타보신 분들은 백 퍼센트 공감하실 거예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일억 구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아, 오늘 역대급 가성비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차량 오백팔십만 원, 정말 좋은 금액에 소개합니다. 연식이 짧고 한 분이 운행하셨던 일 인 신조 차량이라 그런지 오늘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거든요. 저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가장 고급스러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잘 어울리죠. 블랙 바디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자, 당연히 있을 법한 붓터치 하나 없이 전 차주님이 관리 너무 잘하셨고요. 자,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자, 벌브형 에이치아이디 램프입니다. 자, 크랙이나 스크래치는 없고요. 약간 세월의 흔적, 약간 노랗죠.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과, 어, 이 전반적인 모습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죠. 어, 디자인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방 카메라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고지해 드릴 거 없고요. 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에쿠스의 가장 높은 등급답게 크롬 휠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자, 이런 데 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연식이 있다 보니까 살짝 살짝, 어, 요 정도의 보일랑 말랑 하는 요 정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썬팅 상태도 완전 A급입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자, 에쿠스답게 자, 블랙과 하이 글로시, 메탈 콤비 조화 굉장히 도어 하나만 봐도 고급스럽고요. 자, 관리 상태 이렇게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여기에만 요렇게 보이시나요? 어, 요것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조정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 있고요. 각종 시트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이 고급차 운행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안쪽으로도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전방 감지 센서, 티씨에스, 에이에프엘에스, 자, auto high beam 보조죠. 어, 특별한 조작 없이 이 빔 패턴을 상황에 맞게끔 각도와 뭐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이 코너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방향을 돌면 가고자 하는 방향을 환하게 비춰주고요. 상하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조작 없이 앞에 있는 차가 나타나면 내려갔다가 없어지면 올라갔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고급 기능이거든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그 옆에 브이에스엠, 이씨에스와 이피에스를 통합으로 제어를 해줍니다. 이렇게 미끄러운 노면이나 급차선 변경할 때 차량이 흔들리지 않도록 보조를 해주고 있고요. 고속주행하실 때나 코너링 안정성에 극대화를 시켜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그 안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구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자, 에쿠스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한 번씩은 앉아보셨을 거예요. 착좌감 굉장히 좋죠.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가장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ghost door, soft closing이 기본 탑재되어 있죠. 살짝만 걸쳐, 걸쳐놓으면 저절로 닫히는 어, 이런 기능. 우리 고객님들 오늘 오백팔십만 원에 이 고급 상향들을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닙니다. 지워졌어요. 자, 요쪽에 이렇게 사용감. 저렴하게 판매하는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는 네 짝 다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셨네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습니다. 자, 리어 썬팅. 썬팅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거의 새 거고요. 트렁크 윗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전면부뿐만 아니라 측면부, 후면부도 에쿠스답게 웅장합니다. 아주 고급스럽고요. 좀 품격이 느껴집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우리나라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동 트렁크가 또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아쉬운 게 하나도 없죠. 신차가가 일억이 넘게 출시가 됐던 차량입니다. 현대가 갖고 있는 모든 기술력이 어, 총동원됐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넓고요. 아주 깨끗하죠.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외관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중고차 구입하시면 제일 먼저 타이어부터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오늘 이 차량은 어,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 문 네 개 다 고스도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요 정도의 사용감은 우리 고객님들 이해해 주세요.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한 차량이니까. 자, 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도 네 짝 다 완전 A급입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저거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와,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이게 전 차주님이 뭐 기사가 어, 따로 좀 관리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희 왓차 영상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저희 이렇게 연식이 짧거나 너무 저렴한 차는 어, 이게 판매 후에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무슨 문제의 여지가 있을까 해서 좀 비싸더라도 어, 조금 이제 연식 짧고 키로수 짧고 요런 차만 소개시켜드렸는데, 야, 이 차량은 어, 제가 직접 시운전 해보고 이렇게 성능 점검 받으면서 정말 야, 이 가격에 이걸 다 이용한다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어디서 사지? 중고차 매입, 판매, 대차, 대출까지 중고차의 모든 것. 왓차중고차.
에쿠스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 들어와 있고요. 아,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거든요. 야, 이 연식에 이 킬로수에 이게 말이 돼? 할 정도입니다. 진짜 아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자, 보시다시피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그 왼쪽에는 미디어, 자, 블루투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 이 차량 또 우리나라 최초로 반자율 주행이 또 가능한 차량으로 태어났습니다. 어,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꽉 차 있죠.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여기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죠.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전방 카메라는, 어, 약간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좀 뿌옇게, 어, 그렇게 나옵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굉장히 클래식하죠. 어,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고급 세단의 상징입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센터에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공조 시스템, 여기에 또 공기청정 기능까지 없는 게 없어요. 자, 밑으로는 자, 수납 공간 시가잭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후석 전동 커튼, 자, 디아이에스, 이쪽에는 자, 에어 전자제어 서스펜션, 어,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 구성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자, 이 구 타입의 컵홀더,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제 눈에 보이는 거 다 마-, 말씀드릴게요. 자, 시트 상태 너무 좋죠. 자, 관리 상태가 이 정도예요, 고객님들. 제가 오늘 계속 강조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 일억 구백만 원에 출시된, 어, 에쿠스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오늘 오백팔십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빠진 게 없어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또 체크해 드릴게요.
이게 영상으로 감흥이 올지 모르겠는데 도어 하나만 봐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아주 고급미가 철철 넘칩니다. 자, 운전석뿐만 아니라, 어, 좌석 네 개가 전부 다 전동 시트가 돼 있어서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끔 편안하게, 어, 지낼 수 있는 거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도 보시면 자, 프레스티지 등급답게 자, 선블라인드가 또 전동입니다. 이 당시에 할 수 있는 건 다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약간의 샤링은 당연히 있고요. 까짐이나 해짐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고, 자, 착좌감만큼은 정말, 어, 제가 뭐 직업 특성상 이큐 구백, 제네시스 지구십 정말 리뷰를 많이 했는데, 예, 에쿠스는 사실 지금 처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착좌감은요, 제 느낌에 지구십보다 더 좋습니다. 어, 굉장히 소프트한, 어, 이런 착좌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등받이 각도도 그렇고 회장님 차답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당연히 굉장히 넓고요. 센터에도 보시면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어, 이렇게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연식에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열 액정 모니터가 또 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자, 간이 테이블, 어, 그래도 되어져 있고요. 자, 에어 벤트가 센터뿐만 아니라 차가 크기 때문에, 어, B pillar에도 지금 히터를 약하게 틀어놨는데도 굉장히 따뜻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팔걸이도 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자, 다기능 armrest 잘 되어져 있고요. 뭐 당연히 뭐 디아이에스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자, walk-in device가, 어, 또 이 뒷좌석도 가능하시죠. 여기 보시면은요, 우리 고객님들 또 약주 한잔 드시고 대리 불러서 집에 가실 때, 자, 뭐 부러울 게 없죠. 자, 이쪽에 수납 공간과 함께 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자, 시가책 되어져 있고요. 컵홀더까지. 자, 이 모든 최첨단 모든 이 고급 기능들 다 이용하시는데 오늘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야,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또 한번 구입하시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됩니다. 아, 우리 고객님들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고 뭐 불안해 안, 안 하셔도 될 게, 뭐 제가 우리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또 시운전 다 해보실 거고요. 제가 이미 시운전 다 해서 하버 소리나, 어, 공업사 가서 뭐 누유 같은 거 있는지 다 확인하고 성능 점검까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일억이 넘는 이 차량의 기능과 성능 감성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상품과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